안녕하세요 여러분, 심효진입니다. 좋은 인연과 좋은 기회로 마플샵과 협업해서 굿즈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전에도 한번 굿즈를 어, 해봤는데요. 그때는 처음이기도 하고 어떻게 제품을 만들지 잘 몰라서 어, 좀 많이 아쉬움이 남았었는데, 이번에는 많은 회의를 거쳐서 저희만의 어, 타투, 꽁찌, 백설, 한이의 캐릭터를 만들게 되었어요. 이 굿즈를 칠월 일일 이 영상이 올라가는 지금부터 여러분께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전에 제가 샘플을 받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제 굿즈를 너무 열심히 살 것 같은 느낌? 또르르. 그럼 여러분, 제가 샘플을 네 가지 신청했는데요. 네 가지 말고도 굉장히 종류가 많습니다. 나중에 저도 돈이 생기면 하나하나 구입해서 <laughs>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굿즈 실물을 여러분께 공개합니다. 짜자잔! 음. 이거 봐.
쿠션은 이렇게 더스트백에 담겨오더라고요.
우와, 생각보다 엄청 큰데?
생각했던 것보다 커서 좀 당황했습니다.
네.
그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예뻐서 두 번째 당황했습니다.
어? 미쳤어, 미쳤어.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이거 봐, 하기야, 너야. 너야, 너.
진짜 보들보들한 게 너무 귀여웠어요.
이거 봐, 아니야. 너의 첫 굿즈야. 너무 귀여워. 보들보들해. 세상에. 너무 예쁘다. 이제 이거 이거 오픈할 거야.
케이스는 이렇게 봉투에 따로 담아서 오더라고요.
이, 내가.
솔직히 케이스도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퀄리티도 좋고 예뻐서 깜짝 놀랐습니다.
귀여워. 저기요, 그거 제 거거든요. 어, 홀리 몰리.
하드 케이스는 이렇게 실리콘 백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.
너무 귀여워. 너무 예뻐.
젤리 케이스는 이렇게 상자 가게에 따로 포장되어 옵니다. 안경 닦기도 들어있었어요.
오,
케이스 닦기인가? 저는 무광 하드 케이스 주문했는데 이렇게
저기요. 아우.
그립톡이랑 세트로 쓸 수 있어요. 물론 케이스만 따로 주문도 가능합니다.
아니야, 좀.
안녕, 나는 백설이라고 해.
나는 쿵지멍.
나는 타투다 멍멍.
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에게 저희 굿즈를 어떻게 하면 구경하러 갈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슝!
왜 이러는 걸까요? 제 굿즈가 오픈되고 나서부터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상품들이 뜰 거예요. 직접 찾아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네이버에 마플샵을 검색한 후 마플샵에 들어가서 심효진을 검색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파는 상품이 나와요. 아직 테스트 중이라 한 개만 올라와 있는데 사실 이 쿠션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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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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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문을 하면 됩니다. 뿅!
여러분, 앞으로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러 오겠습니다. 모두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안녕!